조심해서 가. 넘어지니까 조심해.
야! 아빠, 거기 손 봐.
응. 현민이도 위험하지 않아? 그럼 다리를 좀 구부려. 거의 앉아, 앉아서 가. 더 내려 앉아. 거기서. 발을 한 발 한 발 짚어, 이제.
어, 나.
어, 더 구부려.
이 정도?
어, 그리고 한 발씩 내려가.
오, 이렇게 하면 안 넘어지네?
어.
잘 안 넘어진다.
너도 현준이도 앉아.
이렇게, 이렇게 하면 잘 돼.
한 발씩 앞으로 가.
이렇게 하면 넘어지.
어, 앉아. 앉아서 한 발씩 내밀어. 기어가면 돼, 기어서 가면 돼.
이렇게?
아, 어, 한 발 또 지져. 어, 또, 또 한 발 지져. 앉아. 앉아서 가.
이렇게 가면 되잖아.
어.
이렇게 가면 잘 돼.
앉으면은 넘어질 일이 없어.
이렇게?
어, 그리고 또 조금씩 가. 또 앉아서.
나 이제 거의 다 왔다.